지난주일부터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신명기 삼십이 장의 말씀은 모세가 죽기 직전에 하나님의 역사를 회상하면서 지어서 부른 모세의 노래입니다. 모세는 오늘 본문에서 지나온 사십 년간의 광야 세월을 회상하면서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선하심과 보호하심을 상징적인 언어를 통해서 생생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작하는 구 절에 보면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그럽니다. 여기 나오는 분깃이라는 말은 몫이라는 뜻이죠. 너는 내 몫이다, 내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러고 보니까 이와 비슷한 구절이 생각이 나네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거다. 신명기 칠 장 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자, 하나님께서 자신의 몫인 백성을 넌 내 거야 하면서 챙기시는 모습이 본문 십 절 이하에서 나옵니다. 본문 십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clears throat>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 사십 년간 지나온 이 광야는 통과하기가 힘든 곳입니다. 일교차가 심합니다. 낮에는 폭염이, 폭염에 시달리고 밤에는 추위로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마실 물이 부족하고 독사와 맹수가 전갈이 들끓는 견디기 힘든 곳입니다. 그러나 이 위기를 잘 넘기도록 하나님께서 밤낮으로 보호하고 지켜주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지켜주셨고, 만나를 내려 먹여주셨고, 반석에서 샘을 터쳐서 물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본문 십 절 우리가 방금 읽었는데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관한 여러 가지 표현이 나오고 있는데요. 먼저 하나님께서 찾아와 만나 주셨다. 그 다음 하나님의 능력으로 호위해 주셨다. 그 다음 택한 백성들이 굶어 죽거나 짐승에 물려 죽지 않도록 보호해 주셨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켜주셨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얼마나 세심하고 살뜰하게 지켜주셨냐 하면 자기 눈동자같이 지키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일억 개 정도 되는 신경세포가 있다고 합니다.
거리와 광량과 색상을 자동으로 그렇게 조절을 합니다. 눈은 이 세상의 어떤 카메라보다도 우수한 자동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염물질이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이중 방지 장치를 가지고 있죠. 겉눈썹과 속눈썹이 그것입니다. 또 눈물샘을 가지고 있어서 안구 운동에 지장이 없도록 습도를 조절을 해주고 눈썹이 거르지 못한 먼지가 혹시 들어오면 그것을 또 눈물을 통해서 배출해내도록 하는 것이죠. 눈동자, 아주 예민한 기관이죠. 눈동자가 위험에 처하게 되면 눈꺼풀이 자동으로 재빠르게 닫힙니다. 셔터가 착 내려오는 거예요. 얼마나 빨리 이 셔터가 내려오느냐? 눈 깜빡할 새라는 말이 빠르다는 것을 표현하는 대표적인 말이 될 정도로 그렇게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자기 눈동자같이 지키셨다라는 말은 최우선적으로 아끼며 아주 보, 조심스럽게 보호해 주셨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이죠. 눈동자를 보호하듯이 철저하고 완벽하고 신속하게 지켜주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눈동자같이 보호하고 지켜주셨습니다. 이것은 단지 수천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눈동자와 같은 존재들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스가랴서에 무릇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기록됐습니다. 시편 기자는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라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눈동자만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니고요. 우리의 몸에 보면 참 신기한 기관들이 많죠. 어느 글에 보니까 사람의 심장이 하루에 십만 번을 뛴다고 합니다. 밥을 먹을 때도 일을 할 때도 운동을 할 때도 잠을 잘 때도 변함없이 심장이 뛰어서 오늘 다 여기에 와 계신 것 아닙니까? 또 하루 동안 이만 삼천 번 정도 숨을 쉰다고 합니다. 여러분, 내가 무슨 수고를 해서 내 심장이 뛰고 있습니까? 내가 무슨 노력을 해서 폐야 숨을 쉬어라 숨을 쉬어라 그래서 내 폐가 숨을 쉬고 있는 분 이 자리에 계십니까? 아무 수고도 하지 않았는데 나는 그거 의식도 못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의 심장을 움직여 주시고 폐를 움직여 주셔서 내가 지금까지 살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부모의 심정을 가지고 그 백성을 찾아오시고 대하시고 간섭하셨는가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본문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clears throat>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자, 새 중에 왕이다라고 하는 독수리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독수리는 집을 높은 절벽 위에 저 벼랑 끝에다가 집을 짓는다고 하지요. 절벽 바위 틈에다가 집을 짓는데 제일 밑에는 가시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얼기설기 둥지를 틉니다. 저는 뭐 독수리 집 짓는 거는 못 봤고 까치가 집 짓는 거를 유심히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야, 어떻게 집을 짓는가 봤는데, 아, 이 녀석이 어디서 나뭇가지들 요만한 거 하나씩을 입에다가 물고 날아오더라. 그래서 이렇게 얹는데 맨 처음에 이 기초공사를 할 때는 이 나뭇가지가 이걸 얹어도 이게 잘 못 버티는 거죠. 그래서 자꾸 떨어집니다. 그 집 짓는 나무 밑에 보니까 나뭇가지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도 아, 포기하지 않아요. 계속 가서 얹고 또 얹고 또 얹고 하니까 아, 그렇게 이 까치집이 만들어지는 것을 봤습니다. 비슷한 것입니다. 기초 부분에서는 새도 비슷해요. 나뭇가지를 갖다가 그렇게 기초를 얼기설기 얹고 그 위에다가 이 독수리니까 육식동물이죠. 다른 새라든지 뭐 토끼라든지 쥐 이런 것들 잡아먹고 사니까 그 가죽을 또 그 위에다가 까는 거예요. 가죽 소파를, 가죽 침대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그 위에다가 어떻게 해요? 메모리 폼은 아니고 털을, 우리 오리털 침대를 만들듯이 털을 자기 가슴에 있는 그 보드라운 솜털을 거기다가 또 맨 위에다가 폭신하게 그렇게 만드는 것이죠. 그렇게 폭신폭신하게 깔아놓은 다음에 그 위에다가 알을 낳고 품어서 새끼를 키우는 것입니다. 새끼가 이제 웬만큼 자라면 새끼를 편안한 그 보금자리에 가만히 놔두지를 않습니다. 둥지에 깔려있는 보드라운 솜털도 다 흩어버리고 그 밑에 있는 짐승의 가죽도 걷어내서 버리고 가시나무 그 가지만 남, 남겨서 앉으면 아주 따갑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도 그 밖으로 안 나가려고 하면 새끼를 집 밖으로 밀어서 밀쳐서 떨어뜨립니다. 그러면 새끼들이 절벽 밑으로 떨어지겠죠? 아직 날개에 힘이 없는 이 새끼들이 절벽 밑으로 정신없이 추락을 할 때 지켜보고 있던 어미 독수리가 땅에 떨어지기 직전에 샥 허강을 해서 이 새끼를 받아서 다시 올라가는 거죠. 높이 올라간 어미는 새끼가 잠시 숨을 돌리기도 전에 또 밀어서 떨어뜨리고 그런 이런 일들을 계속하는 것이죠. 새끼가 어느덧 나 살려라 하면서 힘을 다해서 날갯짓을 합니다. 이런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 어느덧 새끼의 날개에 힘이 생기고 근육이 붙고 해서 하늘을 힘차게 날아오르는 독수리가 되는 것이죠.
본문 십일 절에 나오는 이야기가 바로 이런 독수리의 새끼를 비행 훈련을 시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훈련시키는 것처럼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을 시키셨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도 독수리와 같이 날카로운 발톱으로 우리를 안락한 보금자리에서 흩어버리시고 내쫓으실 때가 있습니다. 건강을 잃게 하시기도 하고 넓은 집에 살던 사람이 셋방살이로 바뀌기도 하고 탄탄하던 사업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러한 고난을 통과하면서 세상에 대한 의존하는 마음을 버리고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천국 백성을 만들어 가는 것이죠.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이 그렇게 혹독하게 훈련을 시키지만 결정적인 순간이 되면 주님은 어미 독수리처럼 우리를 업어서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모래 위의 발자국이라고 하는 시를 들어보셨죠? 메리 스티븐슨이라고 하는 시인이 눈 위에 난 발자국을 보고 기도를 드리다가 영감을 받아서 쓴 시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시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어느 날 한밤에 한 사람이 밤에 꿈을 꿉니다. 주님과 함께 해변을 걸어가는 그런 꿈을 꿨어요. 그 해변에 보니까 자기의 지나온 모습이 해변의 모래 위에 발자국으로 선명하게 찍혀 있습니다. 모래 위에 두 사람의 발자국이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는 자기, 자기 발자국이고 또 하나는 자기와 동행하신 주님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부분에 이르러서 보니까 발자국이 한 사람 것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인생을 이렇게 돌이켜보니까 아, 저때쯤이 내가 정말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시기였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불만스러운 목소리로 주님께 묻습니다. 주님, 저와 늘 동행하겠다고 말씀하셔놓고 내 인생에 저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은 어디 가시고 내 발자국만 거기에 찍혀 있습니까? 주님께서 대답하시죠. 나는 결코 너를 떠난 적이 없단다. 자세히 봐라. 그것은 너의 발자국이 아니라 내 발자국이란다. 네가 힘들고 외로울 때 내가 너를 업고 갔었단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이끄실 때 어려운 순간이 오면 업어서라도 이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렇게 간섭하고 복을 주시는 것은 그 백성이 살아가는 환경을 물질적으로 윤택하게 하는 것에 그 중심이 있지 않습니다. 노예로 고생하고 있었는데 자유인으로 만들어 주셨다. 먹을 것이 없는 광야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가게 하셨다. 이것이 초점이 아닙니다. 그것은 부모가 자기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표현한 것에 불과한 것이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부모의 심정으로 그 백성을 찾아오시고 대하시고 간섭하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모로 찾아오셨다라는 말은 그 백성을 무슨 물건을, 물건을 옮겨놓듯이 어떤 환경 속에다가 옮겨놨다라는 말이 아니죠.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는 자식으로 만들고 낳고 기르셨다는 말이에요. 이것을 놓치면 신앙에 큰 오해가 생깁니다. 나는 왜 예수를 믿었는데 더 고달픈가? 이런 질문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 믿지 않는 세상 사람보다 인생이 훨씬 고달퍼집니다. 어, 내가 잘못 알고 교회에 왔나 보다 하시는 분은 빨리 가셔도 괜찮습니다. 왜 그렇게 되느냐? 부모는 아이를 마냥 먹고 놀고 자게 그냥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학교 가라고 깨웁니다. 공부했냐고 채근을 하고 선생님 앞에 찾아가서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학습 태도가 어떠냐고 묻고 부탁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고달픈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믿고 나면 모든 일이 술술 잘 풀리는 게 아닙니다. 올해가 뭐 무술년이라고 무슨 일이든지 술술 잘 풀리는 해라고 그러는데 그러십니까, 여러분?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사기꾼이에요. 옛날에 길거리에 약장수가 뭐라고 합니까? 이 약 먹으면 애들은 가라 막 그러면서 배 아플 때 먹으면 배가 낫고, 머리가 아플 때 먹으면 머리가 낫고, 허리가 아플 때 먹으면 허리가 낫고, 아들 못 낳는 사람이 뭐 먹으면 아들을 쑥쑥 낳고, 공부 못하는 애가 이거 먹으면 공부도 잘하게 되고, 만병통치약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약은 세상에 없습니다. 그런 약이 있다면 이 사람이 왜 짊어지고 팔러 다니겠어요? 가만히 있어도 돈 싸들고 다 사람들이 찾아올걸요. 신앙은 만병통치약이 아닙니다. 뭐든지 갖다만 대면 풀리는 만능 열쇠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만병통치약이나 만능 열쇠를 안겨주시는 분이 아니라 부모 같은 분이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좋은 부모는 자식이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지 않습니다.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러면 아이가 자라지 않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자라기를 바라십니다. 우리에게 성숙을 요구하십니다. 우리의 인격의 변화를 요구하십니다. 우리의 가치관의 변화를 요구하세요. 부모된 하나님이 우리를 끌고 가시고자 하는 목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 안에서 풍성한 삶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거기에는 도무지 관심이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붙잡아 두시려고 적당히 당근을 주시는 것이죠. 옷도 사주고 자전거도 사주고 하면서 설득을 하는 거예요. 본문 십삼 절 십사 절에 그간 하나님이 이 백성들에게 주신 당근의 목록들이 쫙 나와 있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읍시다. 여호와께서 그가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에 소산을 먹게 하시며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소의 엉긴 젖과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에서 난 숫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밀을 먹이시며 또 포도즙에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도다. 자, 이 부분을 읽을 때 부모가 사랑하는 자식을 위해서 하는 말씀이라는 관점으로 읽어야 제대로 읽는 것입니다. 이 말을 요즘 우리들이 쓰는 말로 바꾸면 이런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네가 먹고 싶다는 것, 먹, 사고 싶다는 것 모자람 없이 다 해줬다. 이 구절이 그렇게 읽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지나온 우리의 인생길을 찬찬히 뒤돌아보면 그 어느 것 하나 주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손길로 간섭해 준 세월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우리는 현실에 푹 빠져서 하나님께서 내게 얼마나 많은 것들을 베풀어 주셨고 내 삶에 간섭해 주셨는지를 쉽게 잊고 살아갑니다. 본문 십오 절에 그런데, 이게 바로 그 말이에요. 십오 절에서 우리 십팔 절까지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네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그들이 다른 신으로 그의 질투를 일으키며 가증한 것으로 그의 진노를 격발하였도다. 곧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근래에 들어온 새로운 신들, 너희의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던 것들이로다. 너를 낳은 반석을 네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너를 내신 하나님을 네가 잊었도다. 아멘. 십오 절에 나오는 이 여수룬이라는 말이 나오죠. 여수룬이라는 말은 정직한 자라는 뜻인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스럽게 부르는 애칭입니다. 여수룬아, 평소에는 그냥 이스라엘아, 야곱아 이렇게 부르는데 사랑스럽게 부를 때 애기야, 우리가 뭐 아가 이런 말 쓰는 그런 의미예요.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하나님께서 사랑스러운 내 아가야 하면서 온갖 좋은 것을 주셨더니 살만해지니까 발로 차버렸다는 거예요. 십팔 절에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너를 낳은 반석.
하나님이 우리를 낳았다고 하십니다. 물건 만들듯이 그냥 빚어서 만든 것이 아니고 너는 내 자식이다. 내가 너를 낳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너를 낳은 반석을 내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너를 내신 하나님을 내가 잊었도다. 이 말은 배앓이해서 낳아준 내 부모를 잊었다 이 말이에요. 배앓이를 하면서 낳은 자식입니다. 등골을 빼서 뒷바라지를 한 자식입니다. 가슴을 찢으며 눈물을 흘리면서 키운 자식이라는 거예요. 우리들이 흔히, 흔히 쓰는 표현으로 하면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입고 싶은 거 안 입고 뼈 빠지게 고생해서 내 뒷바라지를, 뒷바라지를 다 해줬는데 이 말입니다. 그 말이 이 그런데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그런데 이 녀석이 배신했다는 말이에요. 십육 절에 다른 신, 십칠 절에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근래에 들어온 새로운 신들 그러는데요. 이 부분을 영어로 하면 stranger 이 말입니다. 낯선 신이라는 말. 우리가 어디 어디에 갔는데 외국 사람이 어, 여기 길 좀 알려주세요 그러고 뭐 길을 물어보면 우리가 영어가 짧으니까 얼른 변명이 뭐냐면 I'm stranger. 난, 나는 낯선 사람인데 저도 여기 처음 왔는데요. 이렇게 하면 더 이상 그 다음 말을 안 물어보니까 영어 짧은 우리가 말 안 해도 되니까. 이건 하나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지금 말하는 stranger, 바로 여기서 말하는 다른 신, 새로운 신, 이 말입니다. 낯선 신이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배앓이를 해서 낳고 뼈 빠지게 고생해서 뒷바라지를 했더니 그런 부모된 하나님은 저버리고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신한테, 낯선 신한테 가서 엎드려 있느냐 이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시고 그들이 짓지 않은 집에 살게 하시고 그들이 심지 않은 것을 먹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그들을 향한 애정 표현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네 아버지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주신 것은 좋은 집, 풍요로운 먹을거리 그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 부르신 영혼들이 부모된 하나님을 닮아서 거룩하고 진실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화가 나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온갖 정성과 사랑을 쏟고 온갖 원하는 것을 공급한 것은 그 은혜를 알아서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고 한 것인데, 너희는 먹고 배부르니까 너희를 낳고 가슴 찢어서 기른 부모를 발로 차버리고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놈한테 가버렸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단순히 힘 있는 아버지, 내가 원하는 건 뭐든지 해줄 수 있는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를 낳으시기 위해서 고통하시고 우리를 기르시기 위해서 가슴을 찢고 눈물을 흘리신 아버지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에서 다음과 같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내놓고 헌신하셨습니다. 우리 아들을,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자기 아들을 고난의 길을 가게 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아들까지 포기하신 거예요. 이보다 더 큰 헌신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도, 그런데 배가 부르니 발로 차버리는 한심한 것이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의 모자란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워 눈물 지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기어코 자신을 닮은 사람들로 만들고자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신명기에 나오는 모든 명령들, 이것은 하고 저것은 하지 말라는 말씀들도 모두 하나님께서 부모된 심정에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말귀를 못 알아들으면 회초리를 들어서라도 기필코 우리를 향한 자신의 뜻을 이루어, 이루어 가시고야마는 차원 높은 사랑을 가진 아버지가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 눈으로 보기에도 우리는 죄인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한 자로 불러주셨습니다. 세상의 어떤 것과도 바꿀 수가 없이 귀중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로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사랑을 요구하십니다. 얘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도 내 사랑에 응답해다오. 이건 대단한 특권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만 해도 대단한 특권인데 거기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해달라라고 하시는 것은 말할 수 없는 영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사랑을 기다리십니다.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는 존재로 함께 가자고 부탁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길을 곰곰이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살펴보시면 거기에 사랑의 하나님이 버티고 서 계실 거예요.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고백해야 될 순서입니다. 하나님 맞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아버지십니다. 저의 사랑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는 믿음의 사람들의 마땅한 모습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을 지금 이, 신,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주인으로 모셔드리기를 바랍니다. 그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여러분의 무릎을 꿇고 여러분의 생각을 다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의 수준 낮은 계획들, 그 차원 높은 사랑의 하나님 앞에 낱낱이 다 내려놓고 상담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끌고 가시고자 하는 수준 높은 삶, 풍성한 삶의 자리로 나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